자, 안녕하세요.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이번에 한번 진행해보게 될 컨텐츠는 네. 자, 팩토리와 함께하는 레알팜, 네, 이걸 한번 진행해보게 될, 네, 진행해보게 될 거고요. 일단 팩토리오를 틀면서 네, 시작을 좀 해보는 걸로 하고, 네, 레알팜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복박하고 지금 네, 한 네 시쯤인가 아무튼 그때쯤에 지금 이게 수학 알림이 떴어, 떴었는데 이 다른 거 한다고 이거 무시하고 있었던 메밀 안 썩게 빠르게 한번 수확해 주면서 먼저 이벤트 관련된 이야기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 진행되는 이벤트는 레알리 뒷동산에서 같은, 같은 약초 찾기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가 언제였더라? 어, 저번에 한번 했는데 언제 언제 기억은 잘 안 난다마는 아무튼 언젠가 진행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긴 해요. 네, 분명히 뭐, 어, 아무튼 언젠가 진행을 했던 그 이벤트로 농사를 하다 보면 얻을 수 있는 약첩을 통해서 게임 시작을 눌러서 들어간 다음에 이제 이거를 통해서 빙고를 맞추면 되는 게임인데, 도꼬마리하고 이게 도꼬마리 맞았나? 가시처럼 생긴 애가? 일단 그 다음에 하얗고 그 점 박혀있는 그거, 네, 이, 이거 오케이 오케이 하나 맞췄고, 그 다음에 어 이게 깍지콩이었나? 아무튼 이거 하나, 오케이 두 개. 맥문동 이거는 외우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좀 희고 아무튼 뭐 되게 어 맥문동 하나 더. 보라 색깔에다가 어? 어? 왜 이러냐 이거? 다래인가 이게? 다래였던 것 같은데 얘랑 이거고 그 다음에 아! 아, 야 이걸 실수하네. 아, 네. 얘랑 이거고 이거랑 이거 이거랑 네, 웬일로 좀 잘 됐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열세 개 이상은 안 나오네요. 음. 자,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렇게 실이라는 아이, 예, 실이라는 재료 아이템을 얻을 수 있고, 이렇게 실이나 그 다음에 실하고 바늘이었죠. 네, 이 재료 아이템과 재료 아이템을 이용해서 뭐 다양한 포션류, 체력을 채울 수 있는 포션류나 아니면은 조경 등으로 교환할 수 있는 이벤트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신년맞이 이벤트는 삼월 일일까지 진행이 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아직도 진행되고 있고, 궁중잔치, 궁중장, 예, 궁중, 궁중장, 아니 장 말고 잔치 이벤트도 같이 진행되고 있네요. 어이구. 어, 뭔가 오늘 발음이 되게 안 돼요. 희한하게 쓰리. 네. 아, 뭔가 되게, 어, 네. 뭐 아무튼 그냥 그렇더라고요. 자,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고, 고구마 가격, 아우, 얘 메밀하고 고구마가 죄다 똑같. 아이, 심해도 너무 심하잖아 이거는. 왜 이렇게 똥값이야 이거. 아이, 아니 이거 왜 이렇게 가격이 낮습니까? 무슨, 야, 이게 그 다 고구마 농사만 지었나? 메밀은 좀 이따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시세를 보면, 네. 아, 이게 진짜, 음, 일단 실 네 개 받아오고, 어디 보자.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양파 모종이랑 농업용 흙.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할 게 없죠. 할 게 없으니까 빠르게 메밀 한번 쭉 심어주면서 지금 일단 이제 네, 방금 전까지 놀고 있던 팩토리오 상황 어떤지 한번 보러 갈게요. 팩토리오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이쪽으로 오고 있는 자원이 남아 돌아가지고 아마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다른 그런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음. 그런 그 생필품? 그런 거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좀 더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만드는지 나중에 확인해보는 걸로 하고 다시 돌아온 다음에 어디 보자. 작물이 없다고 애가 나, 아, 그냥 이건 그냥 넘겨야 되겠다. 아무래도 넘겨야 되겠고, 일단은 지금 레알팜에서 좀, 예, 요즘이, 요즘이라고 하기 좀 뭐하긴 하지만 얼마 전에 되게 운이 되게 좋, 좋았던 약간 그런 시간이 있어가지고 네, 그때 얻었던 게 몇 개 있거든요. 그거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자, 먼저 우리 황후. 네. 자, 어유, 얘 되게 그거 그 제가 저번에 이걸 그거 그것이 뭐냐 이거 대형 온실을 하나 더 놔가지고 이거를 통해서 이제 그 일일 퀘스트, 아, 일일 퀘가 아니고 도전 퀘스트 있잖아요. 네, 이거를 한번 지대로 한번 수행을 해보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 했었죠. 네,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 쭉 깔아놨고요. 자, 쭉 까는 동안에 레알을 좀 많이 사용을 했는데 그래가지고 아마 사십몇 원인가 거기까지 떨어졌을 거예요. 물론 뭐 그 도전 작물에서 한 한 번에 레알 오십 주는 그런 게 좀 나왔어가지고 그걸로 약간 떼어놓은 게 있긴 한데, 자, 예, 그것만 가지고 때운 게 아니고 <laughs> 어느 날 갑자기 황호를 쓱 눌렀는데 애가 뜬금없이 아래서 한 이십 레알이 툭 튀어나오더라고요. 이야, 그거 보고 진짜 야, 참 황호 사길 잘했구나 이런 생각을 한번 했었습니다. 진짜. 와, 근데 애가 네, 이십 레알은 진짜 한번 처음 보는 건데 와, 그게 또 진짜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희한하게. 자, 일단 하급 밑거름 하나 여기다가 깔아주면서 얘네 본격적으로 길을 준비해주고요. 그 와중에 내 황호가 정업계, 네, 생육계, 생육계선은 안 해준다고 그냥 그대로 빠졌네요. 아이고. 자, 그리고 또 제가 예, 뜬금없이 청옥이 하나 생겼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자, 어, 아, 그러고 보니까 금동이산 이거 다 됐구나. 일단 이거 하나, 레알리 뒷동산에 모과나무 하나. 어디 보자. 네, 지금 제가 그, 네, 그놈을 그거 토란, 토란을 한번 이거를 해, 그 순화를 한번 성공시켜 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이거 백옥을 구하기 위해서 애를 막, 네, 설악산 쪽으로다가 고마초를 계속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 <laughs> 보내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네, 보내고 있었는데, 예, 어느 날 갑자기 고마초가 문을 두들기길래 문을 딱 열어줬더니 애가 진짜 뜬금없이 산삼을 하나 들고 있더라고요. 어우야, 그래가지고 아주 그냥 네, 산삼이 하나 나와가지고 야, 청옥을 네, 또 하나를 받았습니다. 참 세상 오래 살고 볼 일이에요. 이런 것도 하나 얻어보고. 참. 예, 아무튼 그냥 그렇고요. 자, 자, 아무튼 그렇고 일단 지금 당장 팩토리오가 한 삼십 분 어치니까 뭐 지금 당장 이런 거 만, 그 모종을 만들어가지고 얘네 키우긴 좀 힘들 것 같고, 힘들 것 같고 일단 뭐 밑밥만 깔아놓는 식으로 진행하면 될 것 같네요. 네. 알림 쪽에서는 금동이산 관련된 거 두 개씩 나왔고요. 어, 야 뭐야? 아, 아 그새 내렸어? 아이, 얘 또 귀신같이 내렸네요. 참. 예, 일단 고구마 판매 같은 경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그냥 그렇다 치고, 일단 지금 당장 할 것도 없고 하니까 네, 고구마 농사 준비나 열심히 해두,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팩토리오가 지금, 어, 열심히 생산 라인을 설치하고 있네요. 만들려는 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뭐 열심히 잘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천천히 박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박, 일 번 박 효소 오십 개 나왔고요. 특급 밑거름 삼십 개 이 번 박. 네, 별로 안 좋은 게 많이 나왔네요. 자, 자, 이번엔 골든박 십만 원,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예상했는데 오십만 원, 이십오만 원. 야, 야, 서, 야! 아이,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마, 야, 뚫린 입이라고 놀렸더니 그대로 되는 게 어딨어. 야, 이씨. 아, 왜 이래, 이거. 아, 나 진짜 좀 한 백만 원 나와주고 그러지, 어? 네. 아이, 이거 참. 자, 일단 일 번 박 레알초 열 개, 고농축 미네랄 이 번 박 식윤 열 개, 이 번, 삼 번 박 농아가 열 개 나오는 게 사 번 박, 오 번 박에서 타우린 열 개 고루고루 나왔네요. 참, 어, 기왕하는 김에 그 농아만 쫙 나와주고 이러면 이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음. 아니, 근데 그건 좀 과욕이긴 하죠. 자, 다음. 자, 우리 친구들 비타 오백. 아, 이거 꽝. 오! Yes! 네, 곤장든 흰닭 하나, 네, 깔끔하게 얻었네요. 얘 같은 경우는 돌림팜 일 점 칠, 수확 경험치 이 점 칠, 조경 경험치 일 점 칠 해가지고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자, 기능이 종료되는 그런 친구 하나 나왔고요. 음? 두 개 있는 거 아니죠, 이거? 네, 하나만 있는데 이건 그냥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였고, 어, 그러면은 일단 지금 품할 만한 게 마땅치 않아 보이니까 일단 입자가속기를 먼저 돌려가지고 얘네가 내 품을 좀 받을 수 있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네랄이 없는데 문제는 지금 내가 알로에 모종이 좀, 네, 많이 없네요. 뭐 일단 갈업 좀 하면서, 네, 천천히 팩토리오 상황 한번 구경해보러 갈게요. 일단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예, 황후는 지금 좀 놀고 있고, 하긴 근데 황후는 좀 놀아도 돼요 지금. 네, 얼마 전에 이십 레알이라는 아주 그냥 그, 예, 큰 거를 하나 또, 예, 갖다 주고 막 그래가지고, 자, 쟤는 그냥 놀고 있으라 그러고, 자, 일단 천천히 한번, 어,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 단가가, 아, 근데 야, 이, 아, 뭔가 좀 찜찜한데 이거? 내려갈 것 같거든요. 그래프 모양을 봤을 때는. 이게, 이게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내려갈 각이에요 지금. 네. 아, 뭐 약간 좀 찜찜하게 약간 올라가고 있고, 메밀 같은 경우는 어우, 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다가 갑자기 쑥 내려가고 있네요. 음, 왜 이렇게 내가 키우는 작물은 단가가 똥으로 될까요? <laughs> 예, 알, 알다가도 모를 노릇입니다. 자, 일단 팩토리오 같은 경우는 또 열심히 만들고 있네요. 어우, 야, 근데 이거, 아, 맞다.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이거 되게 복잡하게 해갖고 만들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아, 아, 그 다음에 지금 철도 연구하고 있구나. 이게 또 팩토리오에서 상당히 되게 괜찮은 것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게 철도입니다. 철도. 이게 또 철도를 딱 이, 이렇게 싹 놓아가지고 이 저 멀리 있는 막 철광석, 그 다음 구리광석, 그 다음 원유 이런 거를 또 다 이렇게 그 철도에 심어, 실어서 그 기차에다가 실어가지고 가까운 그 산업단지까지 싹 날, 네, 날라온 다음에 거기에서 또 작업을 하는, 네, 그런 식으로 네, 쓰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뭐 사실 뭐 컨베이어 벨트를 그냥 무진장 많이 만들어가지고 연결하는 방법도 있고, 나중 가면은 그, 그, 그 막, 어, 그 뭐라고 해야 되냐, 날아가지고 막 공급을 하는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철도, 제가 알기로는 철도가 지금 당장 나온 방식 중에선 가장 좋은 방식이라고 알고 있긴 합니다. 근데 그거 드론 같은 경우는 단가도 비싸고 그 범위 같은 경우도 한정돼 있고 막 그래가지고 뭐 일단 아무튼 그냥 그렇고요. 자, 뭐 일단 저거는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나중에 좀 결실을 보는 걸로 하고, 단가가 욕심을 좀 더 내보고 싶거든요. 이거 고구마. 네, 예, 이게 시간도 많이 남고 해가지고 욕심을 살짝 내보면은 더 내면 안 될 것 같아요. 팝시다 그냥. 음. 자, 단가가 좀 마음에 드는 편은 아니긴 한데 일단 오케이, 백오십일만 원. 네, 빠르게 한번 팔아주고요. 근데 진짜 확실히 대형 온실이 사기긴 사기예요. 이게 확실한 거는 진짜 예전쯤에 막 고구마를 뭐 밭 한 열여섯 개에다가 해가지고 그 막 길렀던 적이 있는데, 그때 같은 경우는 제 기억에는 한 몇십만 원 건지고 뭐 아무튼 그랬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근데 <laughs> 진짜 대형 온실 세 개 갖고 밭 세 개 가지고 밭 열두 개 기르니까 와, 진짜 한 방에 그냥 백만 원 이상이 그냥 그대로 벌리네요. 어, 황호야, 그거 저- 예전에 좀 한방 했다고 막 되게, 어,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러다가 막 스타듀밸리 애들처럼 막 팔려가는 수가 있어. 그거, 네, 스타듀밸리 애들은 이게 애들이 또 다, 사실 이게 비교질은 좀 하면 안 되는 거긴 한데, 네. 스타듀밸리 애들 같은 경우는 걔네는 다 이거 큰 알 낳고 또 알 낳고 막 그래준단 말이야. 너는 그러면 안 되지, 너는 임마, 어? 너도 막 그렇게 잘 해보란 말이야, 어? 자, 뭐 일단 아무튼 그냥 그렇고, 일단 십만 원 들여가지고 스프링클러 한번 싹 수리해주고, 그 다음에 액비통이 좀 비어있으니까 빠르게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우, 네, 이럴 때를 대비해서 약첩을 준비해놨습니다. 제가 또 이게 뭐 물론 한 열 몇 개 있던 거를 한, 어, 네, 어차피 이거, 이것만 주구장창 할 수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한 여섯 개 정도만 세이브를 해두고 남은 건 다 쓰긴 했는데, 일단 뭐 한번 자, 같은, 같은 약초 찾기. 네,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음. 근데 뭐가 되게 뜬, 어? 산삼? 삼하고, 네, 그, 약간 좀 그렇고 그런 친구. 이 친구는 뭔지 모르겠, 어, 오케이. 오케이. 뭔지 모르겠는데 한 방에 맞췄네요. 좋고요. 분홍 색깔, 흰 색깔 이거 맞았고, 그 다음에 얘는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거 왜 이렇게 녹색이 맞냐? 얘랑 얘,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는, 어, 여기? 산삼 찾았고, 그 다음에 얘랑 얘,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아, 진짜. 아, 근데 진짜 열다섯 개, 십오에서 십삼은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 너무 힘들어 이거는. 암만 생각해봐도. 네. 그거 참 좀 적당히 힘들어야지 이거 게임이 할 맛이 나고 막 그러는 건데, 네, 되게 진짜 이게 제가 이거 하도 저거를 하면서 되게 까먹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방법으로 지금은 물론 안 하고 있긴 한데, 막 종이에다가 열여섯 칸짜리 하나 해놓고 이거 나온 거를 좀 이름 막 저, 이, 이 나온 거 막 모양이나 이름 같은 거 막 적어놓고 막 그려놓고 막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는데, 어우, 네, 그래도 열, 예, 열다섯 번에서 열세 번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진짜 이게 막 진짜 되게 거의 그냥 운빨이 엄청 따라줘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다시 한번 돌려봅시다. 어, 열매, 그 다음에 이거는 흰 꽃에다가 중간에 빨간 거 하나, 열매같이 생긴 거, 이거 하나에다가, 어, 이러면 좀 외우기 힘든데, 자, 일단 이거 하나, 오케이, 이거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밀 하나, 얘는 얘, 여기랑 여기, 그 다음에 얘 칡, 칡꽃, 오케이, 칡꽃 됐고, 얘랑, 아, 일단 이거랑 이거, 그 다음에 이거랑, 아니야, 이거 아니었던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열한 번으로 해가지고 한 번 더 완료했고요. 지금 아직도 하고 있긴 하니까 다시 한번 들레, 돌려봅시다. 고추, 아, 산삼, 삼삼 되게 많이 나온다? 저번에 나왔다고. 아이고, 되게 얼굴을 많이 비춰주시네. 예전에는 약간 코빼기도 안 보였는데. 밤. 얘가 양귀비였나? 어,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음, 일단 이거 하나. 얘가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 맞다, 맞다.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우, 야, 이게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네, 틀리나 했는데 다행히 맞았고, 아이. 이래서 사람이 안심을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안심하니까 바로 틀리잖아요, 이게 또. 아, 진짜. 예, 고추였고요. 자, 고추, 고추. 그 다음에 산삼. 이거는 봤던 건데 다행히 맞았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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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오케이. 돼가는 거 보면 아직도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바늘하고 실하고 다 먹어주고. 메밀 가격이 에... 오른 거야 만 거야 이게. 아니, 오르긴 올랐지 이거. 오른 거 맞아 이거? <laughs> 네, 오른 건지 만 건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쬐끔 올라왔네요. 쬐끔. 자, 이게 산수유였고, 저거는 일단 희고 약간 대롱같이 생긴 꽃. 자, 그 다음에 얘는 어, 보라색에 흰색 섞였고 막 아무튼 그런 거. 얘는 일단 연분홍색, 보라색이 되게 많다. 칙. 어, 뭐야. 네, 잠시만요. 돌아왔습니다. 문제는 네, 귀신같이 봤던 걸 다 까먹었습니다. 일단 이거는 여기랑 맞춰지고, 그 다음에 대롱이 여기였냐 여기였냐? 여기 아니면 여기거든요. 이게 여기? 오케이! 맞았고, 그 다음에 칙이, 아, 산수유였구나. 아, 미안하다, 야. 내가 잘못 열었네. 어. 자, 예, 아, 잠깐만. 봤던 걸 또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약간 드는데요. 지금 일단 여, 이거는 여기였고, 칙이 여기, 그 다음에 산수유가 바로 옆 동네, 그 다음에 얘가 여기였나? 아, 네, 도라지였고, 여기는 여기, 얘가 여기, 얘가 여기였네. 오케이. 네. <laughs> 아이, 전화 받고 왔더니 까먹어가지고, 네, 한번, 네, 좀 아래로 내려갔네요. 오리가 좋은 거 하나 물어왔다고 했는데 별다른 건 아니었고요. 자, 일단 천천히 밭을 한번 더 갈아엎도록 하겠습니다. 네, 밭을 한번 갈아엎어보고, 뭐 일단 네, 지금 나와 있는 거는 거의 다 이벤트템일 거니까 쟤는 그냥 나중에 보는 걸로 할게요. 야, 메밀이 <laughs> 똥값이네 진짜. 아니, 계속 내려 얘는. 아니, 좀 올라와라 좀 제발. 아니, 아니 이거 메밀이 저게 씨앗 작물이어가지고 아무도 안 키울 것 같이 생겼는데, 아니 다 키우고 있어야 아주 그냥 이게 온실에서 잘 자라가지고 그런가 뭐 때문에 그런가 참. 음. 아, 일단 약첨 한 번 더, 네, 들어가 볼게요. 어, 죽순. 그 다음에 얘는, 얘는 뭐지? 아니 몰라. 아무튼 그냥 옥수수 비슷한 거. 이거는 예, 공같이 생긴 보라색깔 꽃. 얘는 뭔지 모르겠고, 어, 살살 나올 때 안 됐냐 이거? 아는 거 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얘가 여기, 얘가 여기였고, 그 다음에 예, 솔방울 여기, 아, 아니었구나. 네, 일단 죽순이 여기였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 그 다음에 얘는 여기가 아니고 여기였죠? <laughs> 잠깐 헷갈렸네요. 자, 자, 일단 뭐 그래도 아홉 개 안에 뭐 턱걸이긴 한데 십이에서 구 안에 들어갔다는 게 어디, 어딥니까? 자, 일단 들어갈 만큼 들어갔고, 순위 같은 경우는 점수가 좀 올라오긴 했는데, 음, 점수가 좀 올라오긴 했는데 한 시간 단위로 갱신돼가지고 아직 갱신이 안 되고 있을 거예요. 일단 이건 나중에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약초를 다 찾았으니까 실하고 바늘 하나씩 다 집어넣어주고, 얘는 이제 다시 한번, 네, 뭐 하나 파오라고 한 다음에, 자, 이제 팩토리오 쪽을 한번 봅시다. 작업이 좀 진척이 됐나요? 어, 네, 작업이 진척된 거는 아니고, 예, 이제 살살, 어우, 네, 뭔가를 좀, 네, 중간에다가 뭘 좀 더 넣어줄 만한 방법을 찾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일단 위쪽에다가 저거 그, 그 채굴하는 거 다 하나씩 설치를 해놓은 다음에 이쪽으로 당겨가지고 이제 이쪽 중간 쪽에다가 네, 집어넣겠, 집어넣겠다는 그런 계획을 세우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중간에다 집어넣는 거면 굳이 이럴 필요가 있나? 아니면은 돌이 좀 필요해. 아, 돌을 캐가지고 이쪽에다가 같이 한번 쓰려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일단 뭐 정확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 여기다가 그냥 하나 새로 구워가지고 그 다음에 그냥 중간에 넣으려는 거네. 석탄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뭐 일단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크로타라리아 친구들 다 한번 싹 갈아엎어주고, 우리, 예, 우리 황후는 예, 음, 일을 좀 안 하네요, 애가. 음, 그 영상 찍을 때, 이, 그 일반적일 때는 별 생각 안 하는데 <laughs> 영상 찍을 때여가지고 애가 좀 일을 해주면은 자, 두구두구두구 하면서 까는 맛이라도 있는데, 어, 애가 좀 일을 안 하네. 네, 자, 뭐 일단 그냥 그렇다고 하고, 음, 일단 크로타라리아 한번 싹 수확을 한 다음에 지금 알로에가 몇 개 남아있지? 알로에 모종 거의 다 쓰, 에, 어, 아직 한 번 할 건 남았네요. 이러면은 요거 하나, 야, 요거 한 두어 개쯤 빨아가지고, 네, 이거 한번 싹, 그, 밭 한번 싹 간 다음에, 자, 가로 한번 하면은 시간적으로 영상이 마칠 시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 분 정도 남았으니까 거의 다, 거의 딱 적절하게 맞아 떨어지겠네요. 자, 아, 맞다. 그 다음에 지금 어디 보자. 지금 바자회 쪽에다가 하나, 아, 예, 이거 컵케이크, 크리스마스 컵케이크 교환 가능이어가지고 개당 한 오천 원인가? 그 가격에 한번 올려봤는데, 예, 그래도 그, 예, 이게 또 귀신같이 팔렸네요. 자, 일단 구매할 거다 구매해두고요. 그 다음 밭터치를 하라고 하는데, 예, 어, 아, 있구나. 아이고야. 어, 미안하다. 야, 내가 못 봐가지고 이거 못, 예, 못 봐, <laughs> 내가 못 봐가지고 애가 밭에서 이거 뭐 쪼아, 못 주워 먹게 할 뻔했네. 자, 할 거다 해주고 이쪽에서는 열심히 만들어주고 있는 과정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거 돌도 쓰긴 써야 될 텐데, 돌을 쓰긴 써야 될 텐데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네요. 일단 철 제작소 하나 더 추가적으로 증설해 놨고요. 얘네, 얘네 같은 경우는 중간 쪽으로 들어가가지고 네, 철들을 수혈의 중간에 좀 더 공급해주는 역할을 맡게 될 겁니다. 문제는 지금 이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laughs> 아니, 예, 여기서부터 모자라는 거긴 하니까 이런 식으로 넣어줘도 될 것 같긴 한데, 음, 아, 뭐 되겠지 뭐. 그래. 아유, 아유, 뭐 나중에 문제 생기면 제가 뭐 미래에 내가 알아서 고, 미래를 내가 알아서 고치겠지 뭐. <laughs> 자, 이렇게 생각해 주, 이렇게 생각해 주고요. 그 다음에 오리가, 네, 흰오리가 알 하나 가지고 왔네요. 자, 까보면 백 원. 음, 그래. 흰오리한테 뭐 기대하는 거 아니죠?
어, 잠깐만. 지금이 딱 좋은 시기면은, 아, 괜찮겠지 뭐. <laughs> 자, 네, 빠르게 한번 심어봅시다. 어디 보자. 다시 한번 팩토리오로 돌아가 보자면 이제 그 철로 관련된 연구가 끝나고 매립 연구를 시작하, 시작하는 것 같네요. 음. 매립 같은 경우는 이게 기술이 어떻게 되는 기술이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하면은 어, 그 이런 식으로 지금 미니맵, 미니맵에만 표시되어 있고 여러분은 많이 못 봤을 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그, 그 물로 돼 있어서 접근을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땅으로 만들어서 메꿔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게 아마 전 버전까지만 해도 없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게 또 새로 생겨가지고 되게 좀 그, 그, 그 따로 막 설, 그 설계를 하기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물론 뭐 아직 제대로 써보진 않았지만요. 그 다음에 자, 중간부터 모자란 것 같아가지고 네, 약간 그 공급해주는 위치를 약간 수정해가지고 이렇게 놔뒀네요. 자, 일단은 우리 고구마들 자, 쫙쫙쫙 심어두고, 지금 알로에도 얻고 하니까 네, 일단 알로에 갈업은 좀 더 간을 본 다음에 해보는 걸로 하고, 지금 체력도 없네요 마침. 자, 어? 자, 품아지! 아유, 좋습니다. 이게 또 제가 또 막 타임 장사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타임리프에다가 또 품아지가 오면 되게 좋죠. 자, 제가 뭐 사실 이게 알바 쓰면은 <laughs> 뭐 해결된 문제긴 한데, 제가 알바 쓸, 알바를 막 쓰고 뭐 그럴 정도로 되게, 어, 게임을 열심히 하는 게 아니어가지고 네, 일단 그건 좀 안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지금 있던 게 해바라기하고 더덕이랑 해, 더덕 해바라기, 그 다음에 또 뭐 있더라? 감자가 있었죠. 해, 더덕 해바라기, 더덕 해바라기 감자. 일단은 기간이 좀 긴 거부터 해가지고 지금 여섯 시 오십일 분이니까 어, 얘네부터 해가 더덕부터 해가지고 네, 저거 고구마 수확한 다음에 더덕을 저녁에 심고 다음날 수확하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좀 남기면 찜찜하니까 더덕 딱 스무 개, 네, 개수 딱 맞춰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어주고, 그 다음 여기 같은 경우는 아니 언제까지 똥값이라고 <laughs> 진짜. 아니 계속 내려가 아주 그냥 어? 어이 무슨 아니 무슨 야 왜 이렇게 많이 내려? 아 진짜 너무하네 이거. <laughs> 네. 아이고 참. 자, 일단, 일단 방금 전에 대체 내가 왜 샀는지 모르겠는, 아마 이게 그 이게 게-, 이게 레알팜을 좀 오래 하다 보면은 약간 그 생기는 뭔가 뭐라고 해야 되나, 직업병? 게임병? 약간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게 그 레알팜을 하도 오래 하면서 이거 계속 모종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상토 만드는 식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뭔가 모종을 만들면은 무조건 상토를 만들어야 된다는 머리, 예, 상토를 만들어야 된다는 게 머릿속에 약간 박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물론 뭐 말을 안 하는 식으로 진행을 했었으면은 크게 막, 어, 막 이런 일이 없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예, 말을 하도 많이 해, 말을 계속, 할 말을 계속 생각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떻게 또 무의식 중에 이렇게 된 것 같네요. 자, 일단은 팩토리오 영상이 끝났는데 마지막 부분을 못 봤으니 천천히 지켜보면서 뭐, 예, 적당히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laughs> 결국 뭘 만들고 있었는지는 제대로 확인을 못했네. 제대로 확인을 못했네요. 아, 맞다. 기억났다. 여기서 만들고 있는 게 아마 그 조립 기계를 만들고 있을 거예요. 저기서 이제 조립 기계를 만들려고 저러고 있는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뭐 일단 나, 예, 나중 되면은 이제까지, 지금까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립기계를 죄다 이게 만든다고 좀 고생을 했었는데, 아, 그리고 또 <laughs> 여기로 들어오는 게 좀 적다 보니까 <laughs> 집게 하나 추가해가지고 같이 넣으라고 딱 이렇게 해주고 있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조립기계들을 계속해서 막 손으로 베베 꽈가지고 만들고 있었는데, 이제 자동으로 만들어진 조직, 조립기계를 이용해가지고 조금 더 빠른 속도로 공장을 확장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아무튼 그렇고요. 네, 그러면 메밀이, 그래, 좀 이따 오르지? 그래, 한번 기다려봅시다. 네, 좀 이따 오르는 것 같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봅시다. 조금만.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저번에 청옥, 청옥이 없어가지고 못 샀던 그거 기억나네요. 그, 그 치마였나? 치마였, 아, 치마였지? 그러고 보니까 치마가 있으니까 필요 없구나, 나한테는. 아이고야. 네. 음, 기왕 하는 김에 모자 부분이나 아니면은 상의 나와가지고 한 오 강 때 좋은 거 하나 딱 떠주면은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되게 세상 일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죠. 자, 에휴, 뭐 언젠간 뜨기를 바라면서 하루 지났고요. 단가는 올라갔습니다. 근데 지금 팔면은 뭔가 훼방 놓는 느낌일 것 같은데요, 약간? 어, 지금 할 게 있나? 약첩이 없고 잔치교환소 쪽에서는 하자니, 예, 교환을 좀 해보자니 뭔가 지금 재료 개수가 안 아쉽네? 그럼 주-, 예, 교환하고 있읍시다. 자, 일단 고마초가 수확 경험치 플러스 일 퍼센트에다가 맥체가 플러스 이인데, 음, 내가, 제가 지금 기술을 사백삼까지 회복을 해놨거든요. 회복을 해놔가지고 백치미가 지금 기술이 플러스 이에 돌림판이 플러스 이 퍼센트인데 얘를 굳이 만들 필요는 없기는 해요. 뭐 다, 예, 당장 한 달 정도는 시간이 좀 있긴 하니까, 음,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 고마초를 다섯 개를 일단 채우고, 네, 체력뻥을 좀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는 걸로 합시다. 일단 다섯 개, 다섯 개, 열 개 만들 수 있고, 열일곱 차에다가 세 개씩만 들어가면은 딱 되는데, 오케이, 되네. 두 개 더 만들 수 있겠네요. 자, 하나, 둘 해가지고 교환 한 번씩 싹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안에 있는 거를 설치해 놓읍시다. 네, 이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대형 온실, 대형 온실 옆, 네, 자리를 약간씩 비워놨죠.
하루 더 지나면은 단가가 와, 딱 유지, 거의 그냥 딱 유지되다, 유지되다시피 했네요. 뭐 일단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내려갈 길밖에 안, 예, 남아있는 것 같으니까 그냥 팔아주고, 자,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방금 전에 어우, 네, 예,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어, 방금 전에 그 스타듀밸리 영상 찍을 때도 뭔가 말이 되게 헛나오고 막 그러더니 이번에도 뭔가 영 시원치 않은 느낌이 약간 들긴 하네요. 네, 뭐 아무튼 그래도 영상을 재밌게 잘 봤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